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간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복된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로마 병정에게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로마 병정에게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빌라도는 산헤드린 공회가 고발한 그 예수님에게서 로마법으로 사형에 처할 만한 그러한 죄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빌라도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예수님을 무죄로 판결하고 석방하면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십자가형에 처하라고 사형을 언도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이제 빌라도는 아무 죄 없다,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십자가에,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주었을까요? 그것은 정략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이것을 노렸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은 산헤드린 공회는 빌라도를 은근히 협박을 하며 압박합니다. 만일 빌라도가 예수님을 석방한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빌라도가 예수님을 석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 죄를 용서받지 못할까요? 예. 그런데 빌라도는 그것보다도 이제 우리 그 사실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볼 때는 그렇지만 빌라도가 볼 때는 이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를 위해서 죽으신다? 그건 아무런 생각도 못했고요. 아무런 상관도 없어요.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주었을까요? 산헤드린 공회는 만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풀어준다고 한다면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자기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 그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그 사람을 풀어준다면은 그것은 어떻게 해요? 황제에 대한 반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12절을 보면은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입니다 하면서 백성들이 소리치게 했습니다. 이 말에 빌라도는요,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예수를 풀어주지 못하고, 이제 풀어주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도록 사형을 언도합니다. 결국 빌라도는요, 로마법에 의하면은요, 죄가 없어요. 로마법에 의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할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정략적으로 사형을 선고합니다. 자, 사형이 선고된 예수님은요, 총독의 군병에게, 로마 군병에게 넘겨졌습니다. 로마 군병은 예수님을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요. 이제 사형이 언도되자마자 급하게 이제 예수님의 사형을 집행합니다. 참 그렇죠. 사형이 언도되자마자 바로 집행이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사형 준비를 위해서 예수님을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로마 군병들이 그 관정 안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사형 언도받은 예수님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온갖 희롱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 로마 군병은 예수님이 평소 입고 계시던 그 평상복을 벗기고 왕의 복식을 상징하는 홍포, 자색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가식 면류관을 씌우고 그 오른손에는 갈대를 들게 했습니다. 이 모습은 얼핏 보면은 왕의 모습을 띠게 하는 것입니다. 사형수가 된 예수님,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요? 너가 유대인의 왕이라면서 이제 유대인 왕노릇 한번 해보라는 것입니다. 조롱이었습니다. 사형수가 되어서 남루한 홍포를 입힌다는 것은요, 수치를 당하는 것 이상의 모욕적인 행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가시 면류관을 씌우는 것은요, 화려한 금 면류관 대신에 머리에 가하는 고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예수님의 머리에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머리에는요, 뾰족한 가시에 찔려서 피가 흘러내리게 됩니다. 또 그런 중에 예수님의 오른손에 들려진 갈대는 왕이 홀을 잡고 있는 것에 대한 비유적 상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요? 비웃음거리로 만들었어요. 로마 병정은 심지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얼굴을 빤히 쳐다보며 조롱합니다. 그러다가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예수님을 괴롭히고요. 예수님께 침을 뱉고 손에 들린 그 갈대를 빼앗아서 머리를 쳤습니다. 그 갈대는 다듬어지지 않은 막대기로서도 고문의 도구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로마 병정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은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고문하고 조롱했습니다. 이렇게 조롱을 다한 후에 이제 로마 병정이 사형수인 예수님을 채찍으로 마구 때립니다. 그 채찍 끝에는 낚시 바늘 같은 갈고리가 달려 있어서요. 한번 때릴 때마다 채찍으로 맞는 그 아픔과 또 잡아당길 때에는 살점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예수님의 모습은요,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그래서 예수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뒤에도 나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33살, 말 그래도 33살의 청년인데요. 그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해서 길에서 쓰러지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그 사형수가 사형장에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이순신 장군이 12척의 배로 일본의 배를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죽기를 각오하고 싸웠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뭐예요? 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뭡니까? 호랑이입니까? 네? 죽음이 가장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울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이 가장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형수가 이제 그 사형장에서 반항을 한다면 어찌 될까요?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로마 군병들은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했잖아요. 그죠? 많은 사형수를 못 박아 죽여봤잖아요. 그러니까 저들은 이를 쉽게 처리할 방법을 알고 있는 거예요. 사형수를 어떻게 하면 제압할 수 있는지. 그래서 사형수가 더 이상 반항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심한 채찍질을 했습니다. 그 심한 채찍질을 당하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는 도중에 쓰러지고 또 쓰러져서 이제 그 십자가를 도저히 지고 갈 수 없고, 또 그 지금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이 안식일 준비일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빨리 사형을 집행해서 오늘 안으로 끝내야 돼요. 몇 시까지요? 오후 6시까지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채찍질하고, 그래서 모든 온 몸의 힘을 다 빼앗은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서 다시 홍포를 벗기고 도로 예수 입고 있었던 예수님의 옷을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희롱을 당하셨는데요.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이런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 50장 6절을 보면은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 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런 일을 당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었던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요. 십자가의 그 고난, 모르고 당한다면은요, 괜찮겠죠. 그냥 당하는, 그런데 미리 알고 있다는 것이 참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일어날 일 알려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아니, 하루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1분 1초로 미리 알고 있으면 어떨까요? 참 좋겠죠. 그죠? 그 예지 능력이 있어서 1분 앞만 볼 수 있다면, 그래서 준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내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고 있다는 그 자체가 고통이에요. 물론 좋은 일이 있으면 미리 알면 좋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일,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 우리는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저들은 잠을 자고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이 십자가의 고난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 어찌 되었을까요? 이를 놓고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왜요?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거든. 사람이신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가지시고 우리와 똑같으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일을 두고 기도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셨고요. 그를 위해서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셨던 예수님. <clears throat> 그럼에도 예수님 어떻게 해요? 이 십자가의 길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 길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에요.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럼에도 피하지 않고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셨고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 오늘 조롱과 희롱을 당하신 예수님, 무엇 때문에요? 바로 나를 위해서요. 이러한 사랑을 받은 우리들, 이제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주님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무엇이 더 좋을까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핑계대고, 네? 그러면서 나중에 나중에 미루잖아요. 결국 어찌 될까요? 나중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어제 붕어빵을 나눠주면서 어떤 분이 늦게 와서 좀 더 많이 하지. 왜? 누구에서 자기도 먹을 수 있도록. 그랬더니 마지막에 그 사람 화내잖아요. 왜 좀 더 많이 하지? 왜 이렇게 빨리 끝내냐고. 그런데요, 그것처럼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할 때가 있고요. 주님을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 오늘 어떻게 해요? 오늘이, 지금 오늘이요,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고요. 오늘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기회예요. 어제가 있고 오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항상 어제 있었고 오늘이란 날이 열렸기 때문에, 시작되기 때문에 당연히 내일도 올 줄 알고 있는데요. 내일이 오지 않을 그날도 있는 거예요. 혹시 모르잖아요. 오늘이 그날일런지. 그럼 오늘 우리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인 동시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누릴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 오늘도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더욱더 기뻐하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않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오늘도 기도함으로 주의 은혜를 누리는 자, 또 기도함으로 우리 앞에 닥칠 모든 일들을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는 자 되어져 하나님의 크신 영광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